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드디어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예! 바로 사격과 양궁을 하러 갈 예정인데요. 티비에서 보던 사격 선수님들과 양궁 선수, 선수님들이 굉장히 먼 거리인데 집중해서 딱 맞추시는 모습이 너무 멋있어서 저도 언젠간 꼭 해보고 싶었거든요. 선수분들께서 이렇게 한 손으로 이렇게 들고 계시잖아요. 그런 거 보면 어, 멋있다 이런 생각도 들고, 아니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일단. <laughs> 여기서? 에? 음. <laughs> 사격을 위해서 왔으니까 좀 연관된 걸 이 게임장에서 연습을 하고 가겠습니다. 근데 이 귀여운 친구들이 자꾸 있네? <gasps> 이거 너무 귀여워. 인형들이 빨래집게에 찝혀 있는데 이거는 인형을 위해서 딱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제가 살려주는 거네요. <laughs> 아, 와. 조금 더 사격에 도움이 될 만한 걸 <laughs> 찾아보겠습니다. 어, 다트를 해볼까요? 다트? 오케이. 아, 해볼게요. 아, 아, 이렇게 저 숫자를 없애야 되나 봐요. 그러면 저 이십이랑 잠깐만, 시간 제한이야? 어? 아니, 점점 잘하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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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저 갑자기 사격 잘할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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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진정해야 되네, 이게. 흥분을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아, 침착하고. 오, <laughs> 페일. 아, 근데 배운 게 있어요, 여러분. 이게 마음처럼 되는 게 아니다. 다른 거 합시다. 어? 농구? 어, 농구 하고 싶다. 제가 농구는 몇 번 해봤거든요. 이게 잘하는 건 아니지만.
Come on! The beat and dunk.
이게 뭐야? Oh my God!
First quarter start.
아!
Two point, two point, two point, two point, two point.
아, 이렇게.
Hurry up.
빨리 하래, 빨리 하래.
Three point, three point, three point.
잠시만요. 잠시만요.
You lose. Game over.
진짜 너무한다. 유종의 미 마지막 게 들어갔어요, 여러분. 네. <laughs> 가던 길 가보겠습니다. 아, 여긴 것 같아요. 여기. 오, 멋있다, 멋있다. 여기가 약간 내가 올 곳이었던 것 같아. 진짜 사격장에 가서 코치님을 뵈야 되니까 그 전에 몸풀기로. 잘 부탁한다. 저는 상품은 바라지 않아요. 그저 이건 연습일 뿐. 손을 어디다가 두는 걸까요? 어딜까? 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스타트를 안 눌렀어. <laughs> Wow. Wow. 우와. 여러분, 저 생각보다 잘해요. 우와, 나 잘한다. 근데 이게 궁금한 게 게임이라서 쉬운 거겠죠? 어려운 거 써볼까요? 칠십? Wow. 잘하는데? 우와, 저 점점 늘고 있어요, 여러분. 역시 사람은 성장하는 거예요. Wow. 근데 천사십 점밖에 안 돼요. 삼 등이 이천삼백 점이래요. 근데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한 번 더 할까? 신중에, 신중을 가해서 한 발도 날리지 않겠다는. 오케이. 전 이제 하하, 사격장에 갈 준비가 끝난 것 같아요. 가볼까요, 그러면? 오케이. 좀 하는데? 드디어 제가 배우고 싶던 사격을 배우러 왔는데요. 제가 상상했던 것과 좀 더 다르게 본격적인 것 같아요. <laughs> 오, 우와, 우와, 훨씬 무거워요. 우와, 할 수 있겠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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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총은 자세가 일단 잘 나와야 되는데, 자, 이렇게 해서 손을 여기 이렇게 잡아 보실게요.
어.
잡고 인사하듯이 이렇게 내려가 보세요.
음.
얼굴 앞으로 더 목을 쭉 빼시고, 네, 그렇죠. 네, 좋습니다. 지금 지금 총알은 넣고 이제 쏠 건데 지금은 넣었다고 가정을 하고, 자, 아까처럼 조준하시고 한번 쏴보실게요.
음. 실제로 날, 날아가진 않죠?
지금은 아무것도 없죠.
<laughs>
공기만 있는데 팡 하는 소리는 날 겁니다.
아, 네. 엄마야! 엄마야!
네, 이렇게 놀라시죠? 네, 놀라시기 때문에 자, 한 두 번 더 해보실게요.
<laughs> 네. 우와. 네.
이렇게 하시고 조준하면서 가볍게 당겨보세요. 네, 아까보다 나으세요. 훨씬.
오.
지금 쏠 때 보시면 조금만 더 당기면 나갈 것 같아. 그 순간이 오면은 나도 모르게 약간 있거든요.
네.
언제 나갈지 예측하지 마시고 무의식 격발, 의식하지 않고 손을 당기다 보니 나도 모르게 나간다. 가볍게 슬며시, 그렇죠.
오.
이제 쏘시면 될 것 같아요.
헉!
한번 쏴보실까요?
실제로 좋아요. 너무 재밌는데요?
자, 이번엔 처음 한 발은 제가 넣어드릴 텐데 넣습니다.
네.
자, 이제 준비되신 거고요. 요거는 권총용 타겟입니다. 여기 일단 요걸로 한번 해보실게요.
네.
자, 자세 최대한 밀착, 얼굴도 앞으로, 네. 한번 쏴보실게요. 잘 쏘신 것 같나요?
그런 것 같은데? 오! 옆에 있다.
자, 요거는 구 점이에요. 구 점 점수로는.
아.
잘 하셨는데 당기고 이렇게 놓는 액션이 있었어요.
아.
땅 하면 그냥 그 상태에서 스톱, 얼음. 그렇게 혼자 한번 해보실게요.
좋아요. 음! 이제 제가 배운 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장전, 장전부터 하고. 오케이. 어, 긴장되네. 뭔가, 뭔가 혼자 하려니까. 으 <laughs> 궁금하다. 오! 헉!
정확하게 지금 십 점 들어갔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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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이러지? 잘하는 건가요?
잘하시는 거죠.
음! 여러분 저 잘하나 봐요. 짠! 그러면 이번에는 소총용으로 바꿔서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와! 작아졌어! 타겟이 작아졌어요. 안 맞은 것 같아. 제 감이 말해주고 있어요. 이건 안 맞은 것 같아요.
팔 점.
헉! 우와.
근데 타깃이 그만큼 작기 때문에 쏘실 때 조금 더 힘드시죠?
힘이 막 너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
맞아요. 네.
후. 다시 집중. 저기 딱 들어오자마자 보였는데 정신 집중이라고 <laughs> 엄청 크게 쓰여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집중을 해보겠습니다. 집중.
오! 이건 십 점인 것 같아요. 짠! 이것도 이제 저 감을 잡은 것 같아요.
소질이 있는 것 같아요.
정말요?
네.
<laughs>
요거 말고 저희 권총을 한번 체험을 해보실게요.
좋아요. 권총.
권총.
진짜 멋있겠다. 어떡해. 음, 어떡해. 드라마에서 꼭 나오는 장면이잖아요, 여러분.
한번 잡아보실게요. 총구는 위나 아니면 전방으로 이렇게 돌리시면은 안 되세요. 총알이 있거나 없거나.
아, 네.
네. 한번 잡아보실게요. 손 최대한 밀착시켜 주시고, 자, 눈높이를 여기다 맞춰 주시고, 초점은 여기 가늠쇠 부분에 두세요.
네.
자, 요건 바로 총알 놓고 가겠습니다.
네.
자, 말씀드린 것처럼 소총하고 달라서 저렇게 맞추기는 어려우세요. 그러면 직업 바꾸셔야 돼요.
네.
네.
<laughs> 아, 너무 아래였다.
네.
뭐지?
들어갔을까요, 이번에?
모르게 나갔어요. 오!
무의식 격발. 잘하셨어요. 십 점 맞았죠?
우와! 무슨 일이야?
명중입니다. 명중. 저렇게 맞추기는 어려우세요. 그러면 직업 바꾸셔야 돼요.
네. <laughs> 우와!
네, 십 점 맞았죠?
무슨 일이야?
명중입니다. 명중. 명중.
어머, 어머.
이게 무의식 격발.
오!
나는 나가는 줄 몰랐는데 나간 거.
네.
네.
근데 너무 멋있지 않나요, 여러분? 좀 더 연습을 해보고 권총과 소총 중에 제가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두 개, 어쨌든 해보겠습니다. 음? 근데 생각보다 다 꽤 무게가 있어요, 여러분. 권총은 소총보다 가볍긴 한데 아까 게임방에서 <laughs> 했던 총보다 훨씬 무게감이 있어요. 그래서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여러분. 아, 근데 저 너무 잘하는 거 아니에요? 자만하지 말아야지. 아, 긴장되네? 이렇게 긴장을 해본 적이 많이 없는데 엇나갔어요. 오케이. 오케이. 뭔지 이해했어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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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laughs> 아, 이게 친구랑 와서 하면 너무 재밌겠다. 너무 재밌어. 나랑 올 사람. 사실 권총이 좀 더 어려워요. 어렵고 명중할 확률도 낮긴 한데 확실히 제가 사격을 하는 느낌이 있고요. 소총은 일단 잘 맞아요. 그렇습니다. 둘 다 너무 재밌네요.
자, 여러분, 이제 제가 열심히 배운 사격으로 재미있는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요. 어머, 무슨 일이야. 이제, 이제 두 개 썼어. <laughs> 아, 잠깐만. 우선 귀엽네요, 이건. 귀엽고요. <laughs> 이거는 예, 그렇습니다. 이건 꼭 나가서 HAERIN한테, 꼭 나가서 HAERIN한테 주겠습니다. 이 친구는 저희 멤버들을 위해서라도 제가 꼭 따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부담감이 어디선가 느껴지는, 그렇습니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 단계가 뭐죠? 이걸로 저기에 있는 표적들을 맞출 건데 어째 이게 더 어려운 느낌이 들어요. <laughs> 얘도 이걸로 통해서 보는 거겠죠? 한번 연습으로 쏴보면 안 돼요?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 맞춰놓고 해야지. 시작! 아, 장전. 아, 장전! 안 맞아요. 다른 녀석. 뭐지? 여섯 개 중에 세 개를 맞췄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더 어려워요, 여러분. 어디로 가는지가 안 보여. 심지어 두 개는 맞았는데 안 넘어갔어. 근데 재밌다. 적성, 저 갑자기 적성을 찾아서 저 이제 휴가 받으면 여기 와서 <laughs> 확인을 해보겠... 설마 이게 꽝인 건가요? 세 개 중에 두 개가 꽝이에요, 여러분. 빵 쿠션? <laughs> 좋아요, 여러분. 하지만 아직 기회는 많다는 거. 이 단계. 바로 이 단계 가보겠습니다. 응? 아. <laughs> 도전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오! 오! 아니, 잠시만요. 장전이 너무 오래. 너무 오래.
아, 아, 너무해. 너무해. 어머, 어머. 어머, 무슨 일이야. 이제, 이제 두 개 썼어. 아, 잠시만요. 엄마야! <laughs> 아니, 방해에 더 진심이신 것 같은데? 나 이거 할 수 있을까? 엄마 가자! 엄마 가자! 아니지! 아, 잠깐만. 어려워. 너무 힘들다. 자, 이렇게 허탈하게 레벨 이가 끝났습니다. 너무 어려운데요? 이렇게 빵 쿠션만 얻어서 끝나는 것인가? 이제 제가 배운 소총을 쏴볼 시간인데 또 이건 자신이 있기 때문에 심지어 검은 원 안에만 들어가면 인정이라고 합니다. 실바니안 집, HAERIN이 모자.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근데 제가 이걸 꼭 해보고 싶었단 말이죠. 이, 이걸 해보겠습니다. 발굴 키트? 화석 발굴 키트. 아, 이게 근데 집중을 해야 되는데 일 분이 너무 짧아요. 오! 좋아요. 장전했고, 타겟 꼈고, 보내고, 안녕! 자, 진짜 해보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할게요. 예! 헉! 저 지금까지 중에 제일 잘 쏜 것 같아요. 대박! 진짜 갖고 싶었나 봐요. 다음은 HAERIN이 모자. HAERIN아, 꼭 언니가 모자 따서 응원하러 갈게. Good luck! 성공! 드디어 마지막. 오늘 경품의 꽃. 실바니안 집. 잠깐만, 긴장했나봐. 잠깐만. 아! 민지야, 마지막에 이러면 안 돼.
좀 의식을 해버렸지만 와우! 맞았습니다, 여러분. 짠! 이렇게 해서 다 맞췄습니다, 여러분. 예! 이번에는 실탄으로. 우와! 우와! 대박! 와! 오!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Oh my God. 어머나. 작은 애들도 있잖아. 제가 유일하게 저희 멤버들 중에서 좀 잘하거든요. 아니, 잡을 의지가 없는데?